12월 15일 화요일, 오늘 하나님께 드릴 찬양은 찬송가 540장입니다. 찬송가 540장입니다. 가사를 잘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는 마음으로 먼저 가사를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리 더욱 친근합니다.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함께 찬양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뵈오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나아가기 원합니다. 주님, 힘들고 어려운 때일수록 더욱더 가까이 계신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질 때에, 우리의 생각이 복잡할 때에 우리의 왕 되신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모든 삶을 주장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함께 그렇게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합니다.
오늘 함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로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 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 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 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말씀 잠시 묵상합니다.
함께 묵상하신 본문 말씀을 보시면 이 베드로전서는 베드로가 로마 황제의 박해로 소아시아에 흩어져 있는 유대인 그리스도인들에게 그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며 그들을 권면하기 위하여 쓴 서신입니다. 어제도 함께 나누었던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때에 영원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다 시들어 없어질지라도 변함없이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것을 권면했습니다. 오늘 본문 1절을 보시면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그랬습니다. 악독, 기만, 외식, 시기, 비방하는 말은 영원한 말씀을 힘입어 살아가는 데에 방해가 되는 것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는 삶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들, 오히려 그 따르는 것을 막는 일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하여 버려야 할 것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우리가 악독한 마음, 기만, 외식, 시기, 모든 비방하는 말, 이 모든 것들은 두려움에 기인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공격할까봐, 나를 해할까봐, 내 자존심에 상처를 줄까봐, 내 기분을, 감정을 상하게 할까봐 두려운 마음에 하는 모든 일들이 이러한 것들이죠.
그러나 우리는 이러한 일들을 두려워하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인생을 살아야 하기에 이것을 버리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이 일들이 필요 없어지는 것이죠. 그래서 2절에 갓난 아기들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그랬습니다. 갓난 아이와 같이 신령한 젖을 사모해라. 말씀의 젖을 사모해라. 갓난 아이가 자신의 생명을 위하여 젖을 먹듯이 우리도 그 말씀을 먹고 자라야 하는 존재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아이와 같이 그렇게 온전히 자신의 생명을 위하여 영원한 말씀을 붙드는 인생을 <clears throat> 살아갈 때 우리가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시는 능력이 그 말씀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말씀이 우리의 삶에 도움이 되어진다는 것은 3절의 말씀처럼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을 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말씀에 생명이 있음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은혜를 맛보아 알았기에 그 삶이 우리의 인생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맛보았다는 겁니다. 우리가 전부 다 알았다는 것이 아니라 맛보아 알았을 뿐이에요. 조금 깨달음이 왔다 해서 그것이 우리가 다 알았다 이렇게 생각할 수 없는 것이죠. 맛보아 알았기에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생명의 길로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그 말씀을 갓난아이가 젖을 사모하듯이 사모하게 되어진다. 그런 겁니다. 그래서 4절 5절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사람에게는 버림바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맛보아 아는 사람, 주님의 사랑과 은혜의 은총을 맛본 사람, 그것을 깨달은 자들에게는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님이시지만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이들에게는 버린 돌에 불과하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따를 때에, 우리가 예수님의 말씀을 맛보아 알았을 때는 그분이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그분이 내 인생의 가장 소중한 존재가 되지만 모든 이들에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그것이 우리를 힘들게 하고 그것이 우리를 좌절케 할 때가 있습니다.
복음은 그 능력을 깨달은 이들에게는 어마어마한 능력이 되어지지만 그걸 모르는 이들에게는 미련한 것에 불과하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깨달은 바 그 복음을 우리 스스로에게 적용하며 그 복음을 붙들고 예수님을 따라가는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른 이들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거룩한 집으로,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가는 그런 복된 인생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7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랬습니다. 누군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인하여 넘어지는 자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참 우리가 전에도 나누었지만 예수님은 대충 믿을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믿어서 나의 인생을 전부 드리거나 아니면 뭐 저런 사람, 저런 미친 사람이 다 있어 라고 여기거나 둘 중에 하나인 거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는 누군가를 걸려 넘어지게 하거나 아니면 그분을 따르게 하는 구주가 되시거나 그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로 말미암아, 그 말씀으로 말미암아 걸려 넘어지는 이들이 있을 터인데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을 때문에 오히려 넘어지는 일들을 보게 될 터인데 그것 때문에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다는 겁니다. 당연한 일이라는 거죠. 결국은 그 걸려 넘어진 이들을 세우시고 다시 부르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그 말씀을 붙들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을 충실하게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9절의 말씀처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들은 택하신 족속이고 왕같은 제사장들이고 거룩한 나라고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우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셔서 그 하나님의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 아름다운 덕을, 사랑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삶이 우리들의 삶이다 하는 겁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세상이 어둡고 답답하게 느껴지는 그때일수록 우리를 어두운 데에서 불러내신 그 아름다운 빛을 선포하며 살아가는 삶을 우리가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거룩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그의 나라로, 그의 소유가 된 백성으로 충실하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로마의 박해로 뿔뿔이 흩어져 있는 유대인들에게 소망이 무엇이 있었겠습니까? 나라 잃은 백성들의 암울한 그 마음 속에 어떤 희망이 있었겠습니까? 그러나 베드로는 그들에게 너희들의 소망은 하나님께 있다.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거룩한 나라다. 택하신 족속이다. 하나님의 소유가 된 백성이다. 그러니 그 빛을 선포하는 인생을 지금 그 자리에서 살아가야 한다. 그렇게 권면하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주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삶을 살아낼 때에 우리의 삶을 통하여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빛이 선포되어지는 놀라운 영광스러운 사명을 우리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 영광스러운 자리에 우리가 부름받은 족속들입니다. 존재들입니다. 그 영광에 참여하며 그 영광된 자리에 부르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주어진 삶 가운데 예수님을 따르는 삶, 그 영원한 말씀을 붙드는 삶, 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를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따라 오늘도 복된 하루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전히 함께 하시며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계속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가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라고 말씀하신 그 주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오늘 그 백성답게, 그런 왕같은 제사장답게 주님께서 선물로 주신 오늘 하루를 믿음으로 살아내는 복된 인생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 그 삶을 통하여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빛을 이 땅 가운데 선포할 수 있는 부름받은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말씀 붙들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합니다.